환경부가 주최한 세종보 처리 방안에 대한 주민 설명회가 반대 주민들의 집단 퇴장으로 반쪽짜리 설명회로 끝났습니다. 환경부는 19일 오후 2시 한솔동 주민센터 대강당에서 세종보 처리방안 제시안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김승희 금강유역 환경청장을 비롯해 환경부와 세종시청 관계자들, 세종시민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4대강 자연성 회복을 위한 세종보 처리방안 제시안을 설명했습니다. 환경부 관계자는 세종보를 개방한 이후 수생태계를 모니터링한 결과 체류시간이 감소하고 유속이 증가하는 등 물 흐름이 대폭 개선됐다면서 특히 모래톱의 증가로 멸종위기 육상생물의 서식 환경이 개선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 감사원의 감사결과에 따르면 금강유역 내 보가 위치한 본류에는 물 부족이 없다며 급수체계 조정 등으로 여유 수량을 활용하면 기존 도수로의 취수에 문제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세종지역은 대부분 도시지역으로 보를 통한 농업용수 활용이 매우 적다며 현재 세종시와 LH가 함께 다양한 용수 공급 방안을 검토 중이며 양화 취수장 등 개선 방안이 결정되면 물 이용에 문제가 없도록 대책을 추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설명이 끝나자 곳곳에서는 보 해체를 반대하는 주민들의 질문 공세가 이어졌습니다. 이들은 환경부 4대강 조사평가단의 보 처리 방안 제시 내용이 주민들의 편익을 고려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환경부의 보 해체에 대한 발표를 졸속으로 추진하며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녹조 등 환경 파괴가 문제가 된다면 대청댐도 철거해야 하고 한강 상류 지역에 있는 보화댐도 철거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어 반대 주민들은 환경부 조사평가단의 발표 내용을 신뢰할 수 없다며 설명회 도중 집단 퇴장했습니다. 결국 반대 주민들의 극심한 반발과 주최 측의 진행 미흡 등으로 합의점을 찾지 못한 채 1차 주민설명회는 파행됐습니다. 한편 환경부가 주관하는 이번 세종보 처리 방안 제시안은 19일 한솔동 복합 커뮤니티센터 대강당을 시작으로 오는 22일 오후 2시 대평동 복합 커뮤니티센터 시청각실에서 두 번째 공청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세종파라미 박은주였습니다.